자, 오늘은 약간 매운 어묵국 해볼게요. 자, 우선 기본 쌀뜨물에 무는 그렇게 많이 안 넣어도 돼요. 어차피 조금만 할 거니까. 무는 자기 마음대로 잘라주세요. 뭐 얇게 잘라도 되고 두껍게 잘라도 되는데 나는 얇게 썰게. 왜 그러냐면 그래야 여기 무에 있는 즙이 잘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자, 무를 이렇게 넣어주고 마늘을 좀 넣어줄게요. 자, 마늘이 굳어버렸네요. 자, 마늘을 조금 너무 많이 나면 또 마늘 냄새 나니까 어묵에서 조금만 이렇게 넣을게요. 자, 그리고 국물 낼 때 당연히 뭐가 들어가요? 뭐 북어 있는 사람들은 뭐 그런 거 좋아하면 넣어도 되는데 나는 멸치 넣을게요. 멸치가 큰 멸치 쓰면은 좀 비린내 나잖아요. 아무튼 난 큰 멸치 안 써. 이렇게 볶은 멸치 그냥 넣을게요. 어차피 그러면은 계속 끓여도 어차피 뭐 비린내도 안 나 이러니까 멸치 넣고, 그 다음에 약간 매콤하게 한다 그랬어요. 아까 청양고추도 이렇게 썰어서 놔두면은 딱 좋아요. 이렇게 나는 썰어서 놓습니다. 자, 많이 안 넣어요. 딱 3개만 넣을게요. 이따 고춧가루를 어차피 넣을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기본으로 뭐가, 자, 다시마도 좀 이렇게 꺼내서 넣을게요. 많이 넣을 사람은 넣고, 근데 나는 그렇게 많이 안 넣습니다. 그때도 말했듯이 자, 이렇게 썰어놓은 양파 넣을게요. 대파는 없어서 안 넣습니다. 대파 있으면 넣으면 좋죠. 그 다음에 어묵을 넣어. 자, 수프 빼고 나는 저 수프는 안 써요. 내가 이렇게만 해도 국물 맛이 맛있어요. 이거 뭐 이렇게 수프가 많이 들어가야 돼. 수프를 안 넣어요. 나는 내가 해서 먹으니까. 자, 대충 이렇게 다 골라내고, 자, 이렇게 어묵을 넣어줍니다. 자, 간장, 진간장 조금 넣어줄게요. 이게 멸치랑 다시마가 들어갔기 때문에 많이 넣으면 짜요. 나중에 따로 간을 하면 되니까. 그 다음에 후추 넣어줄게요. 그러면 이제 끝! 이제 맛있게 끓여주면 돼요. 그렇게 짜지도 않고 괜찮네요. 자, 이제 매운 고춧가루를 조금 요만큼 넣어줄게요. 자, 너무 조금 넣었나? 자, 요만큼 넣어주고 요렇게 이제 저어주면 끝! 끝이죠?